려고 찬송합니다. 272장 찬송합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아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 당한 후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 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폭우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아멘. 예레미야 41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118면입니다. 예레미야 41장 말씀 교독합니다. 일곱째 달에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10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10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의 왕의 그 땅을 빙의했던 사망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를 칼로 쳐 죽이고
이스마엘이 또 미스바에서 그달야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그러나 그달야를 죽인 뒤 그들이 뛰었으나 이를 아는 사람이 없었더라.
그때에 사람 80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손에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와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아가려 한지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데리고 미스바에서 나와 울면서 갔다가 그를 만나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로 갔더라.
그들이 성읍 중앙에 이를 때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자기와 함께 있던 사람들과 더불어 그들을 죽여 구덩이 가운데에 던지니라.
그 중에 10사람은 이스마엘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밭에 바쳤으니 우리를 죽이지 말라 하니 그가 그치고 그들을 그의 형제와 마찬가지로 죽이지 아니하더라.
이스마엘이 그다랴에게 속한 사람들을 죽이고 그 시체를 던진 구덩이는 아사왕이 이스라엘의 바아사왕을 두려워하여 팠던 것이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가 쳐 죽인 사람들의 시체를 거기에 채우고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왕의 아들들과 모든 백성 곧 40만 군사들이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위임하였던 바 미스바에 남아있는 모든 백성을 이스마엘이 사로잡되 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사로잡고 암몬 자손에게로 가려고 떠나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행한 모든 악을 듣고
모든 사람을 데리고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싸우러 가다가 기브온 큰 물가에서 그를 만나매
이스마엘과 함께 있던 모든 백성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을 보고 기뻐한지라.
이에 미스바에서 이스마엘이 사로잡은 모든 백성이 돌이켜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로 돌아가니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8사람과 함께 요하난을 피하여 암몬 자손에게로 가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를 죽이고 미스바에서 잡아간 모든 남은 백성 곧 군사와 여자와 유아와 시신을 기브온에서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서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렛 김함에 머물렀으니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아멘. 어제 다시 예레미야 40장부터 묵상하기 시작했습니다. 느부사라단 군사령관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갈 때 예레미야도 포함이 되었죠. 그런데 예레미야에게 함께 따라가면 선대해 줄 것이고 또 여기 남아도 된다 선택지를 주었고, 예레미야는 사명이 있기 때문에 고난의 길을 선택합니다. 오히려 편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명의 길을 택했지요. 그런데 그 그다랴, 바벨론에 의해서 세워진 총독은 참으로 지혜가 없었던 사람이고 그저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끌어모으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흩어졌던 많은 유다 백성들이 모였는데 그 중에는 이스마엘이 포함되어 있었죠.
함께 모여 있었던 요하난이 경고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이 이스마엘은 위험한 인물입니다. 간첩입니다. 이 사람을 내가 암살을 할 테니 허락해 주십시오. 그런데 나에게 잘해주고 또 나에게 찾아왔던 많은 사람들을 내칠 수 있는 그런 상황과 분위기가 아니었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다 잘 되고 있는 것과 같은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그 충고를 귀담아 듣지 않았던 그다랴 총독이었습니다. 그 이스마엘, 간첩이라고 고발했던 그 이스마엘이 이제 일을 일으키고 있는 거죠. 남은 백성들에게 닥친 비극적인 사건을 오늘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사건을 통해서 과연 우리는 무엇을 신뢰해야 될 것인가, 그리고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1절, 2절, 3절까지의 말씀이 오늘 말씀 전체를 이끄는 배경이 되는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일곱째 달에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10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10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의 왕의 그 땅을 위임했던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칼로 쳐 죽였고, 이스마엘이 또 미스바에서 그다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아멘. 네, 이스마엘과 그다랴 두 사람만 기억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랴는 바벨론에 의해 세워진 유다 총독입니다. 이스마엘은 왕의 종친, 왕의 친족이라고 지금 표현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 그다랴에게 가까이 왔고 또 그다랴는 그것을 좋게 여겼죠. 그래서 미스바에서 만나서 당시 통치하고 있던 곳이 미스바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이 10사람과 함께 더불어 와가지고 만찬을 베풀어요. 떡을 먹는다는 것은 식사 자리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다랴는 마음을 놓고 있었습니다. 그저 기분 좋게 분위기 좋은 가운데 먹고 즐겼을 거예요. 그런데 작은 틈을 노려가지고 이스마엘이 함께 데려온 10사람과 함께 더불어서 그다랴를 죽이고 또 주변에 있던 사람들도 죽일 뿐만 아니라 거기에 지키고 있던 갈대아 군사, 바벨론의 군사들까지도 다 죽였습니다. 이스마엘은 그다랴를 지도자로 인정하지 못했던 거죠.
속으로는 내가 왕족인데, 왕의 씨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하면서 바벨론에 의해 세워진 저 사람 그다랴는 내가 인정할 수 없어. 그래서 왕위 계승권을 주장하려는 어떤 야심이 이스마엘에게 있었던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또는 정치적인 질투심에 의해서 암살을 계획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환대의 자리 아니에요. 그다랴가 왕족을 그렇게 초대해서 내 편이 되어준, 나에게 질투하지 않고 나를 지지해주고 겉으로는 그렇게 내 편이 되어준 이스마엘을 초대해가지고 환대의 자리 아닙니까? 그런데 이 자리에서 칼로 쳐 죽이는 아주 극악한 비열한 그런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이러한 이스마엘의 행동은 왕족의 자존심 그리고 무너진 권세, 이것을 내가 다시 세워보겠다. 사실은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지금 반역하고 있는 셈이죠. 하나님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도록 명령하셨고, 그리고 그 바벨론에 의해 세워진 그다랴 총독이니까 사실은 이것 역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다랴 입장에서 본다면 요하난이 경고를 했잖아요. 이스마엘이 간첩이어서 필시 당신을 이렇게 위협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그렇게 경고를 했는데 그 경고를 무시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다랴 입장에서 보면은 암살 경고를 무시한 처참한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이스마엘은 그다랴뿐만 아니라 그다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갈대아 군사까지 죽여서 평화와 안정을 향한 마지막 희망마저도 다 파괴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다랴는 예레미야의 신탁대로 바벨론 통치에 순종해야 되는데, 그리고 거기에 남은 백성의 안전을 도모하려 했는데 이스마엘의 이 암살 계획으로 인해서 그 희망은 다 무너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 삶에 한번 적용해 볼 질문은 무엇입니까? 내가 혹시 인정하지 못하는 질서는 누구입니까? 내가 인정하지 못하는 질서는 무엇입니까? 가정 안에서는 또 남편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질서, 내가 인정하지 못하는 질서는 무엇입니까? 그도 하나님이 세우신 것을 인정하십니까?
그데라가 죽은 지 이틀이 지났습니다. 아주 비극적인 사건이었잖아요. 근데 이 소식을 이제 많은 사람들이 들었을 수도 있고 듣지 못했을 수도 있는데 5절에 보니까 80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냈고, 이것은 아주 비통한 일, 슬픔을 당하는 사람들이 하는 행동으로 보아서 이 소식이 전해졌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세겜에서 실로에서 사마리아로부터 와서 또 애곡도 할 겸 제사도 드릴 겸 그렇게 찾아온 것입니다. 장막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1절에 일곱째 달이라고 나오는 것으로 보아서 <clears throat> 절기, 여호와의 절기 장막절이 가까웠던 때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마엘은 그들을 영접하러 나와요. 6절에 울면서 나왔다고 했어요. 이것은 진정한 눈물입니까? 가짜 눈물입니까? 가짜 눈물이죠. 자기가 죽였잖아요. 근데 그 지도자가 죽었다는 것을 자기가 울면서 이 사람들에게 조문하러 가십시다. 우리 지도자인 그데라가 죽었습니다. 자기가 죽였는데 가짜 눈물을 흘리면서 지금 이 80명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애국심도 없어요. 동족에 대한 애통함도 없습니다. 이스마엘은 탐심만 남아있어요. 야망에만 사로잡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은 법이 무너지고 하나님께 충성하지 않는 유다의 무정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동체를 지키는 자는 높은 신분에 있든지 그렇지 않든지 간에 지위를 탐하거나 탐하기보다도 자기 죄를 들여다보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가 공동체를 지키는 자입니다. 적용해 보십시오. 나는 공동체의 아픔을 바라볼 때 내 아픔으로 여기며 애통하고 있습니까? 공동체의 아픔을 바라볼 때 내 죄악을 바라보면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십니까? 아니면 그것을 내 욕심을 채우는 수단으로 삼고 있습니까? 이스마엘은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그데라에게 위임했던 왕의 딸들, 모든 백성들, 남은 백성 군사들, 여자, 유아, 내시를 사로잡아서 암몬 자손에게로 그렇게 도망하려 했죠. 그런데 요하난, 바로 어제 그데라에게 경고했던 그 요하난입니다. 이 요하난은 악행을 듣고, 이스마엘의 악행을 듣고 군사를 이끌고 추격하여서 이스마엘을 만납니다. 사로잡혔던 백성들은 요하난을 보고 크게 기뻐하고 또 요하난이 구원해내죠. 구출해내죠.
이스마엘은 어쩔 수 없이 8사람과 함께 암몬으로 도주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요하난과 남은 백성의 다음 행보는 어떻습니까? <clears throat> 여기까지면 참 좋았을 텐데 요하난은 바벨론의 보복을 피해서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해서 하나님이 금하셨던 어디로 도망갑니까? 애굽으로, 이집트로 도피하기로 결정해요. <clears throat> 애굽으로 가려고 베들레헴 근처 게롯 김함에 머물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미 이집트 종살이에서 구원해 내셨잖아요. 그런데 그곳으로 다시 기어 들어가려고 지금 요하난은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랑과 용기는 있을지 몰라도 믿음이 없으면 언제든지 두려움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죄악으로 돌아가게 합니다. 이집트로 돌아가려고 하는 요하난의 태도처럼 믿음이 없으면 우리도 두려움에 빠지게 되고 옛 습성으로, 옛 삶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위기를 만날 때마다 눈앞의 상황보다 거기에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신뢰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한번 또 적용해 보십시오. 세상을 두려워하며 죄악으로 되돌아가려는 나의 습관은 무엇입니까? 오늘 하루도 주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주님을 신뢰하는 굳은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한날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의 이스마엘의 탐심과 요하난의 두려움 속에 있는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 삶 속에 이기심과 탐욕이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두려움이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는 죄를 고백합니다. 주님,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두려움으로 인해 잘못된 결정을 내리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실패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주님의 구원 계획과 공의와 정의가 온전히 이루어지게 해 주옵소서. 이기심과 두려움을 이겨내게 하시고 주님께서 세우신 공동체를 사랑과 순종으로 섬기는 진정한 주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